유형 십사 밑에다가. 자, 공통인 근을 갖는 방정식은 자, x 대신에 어, 공통인 근을 알파라고 하고요. x 대신에 알파를 대입해서 연립한대요. 자, 우리 연립방정식에서는 문자가 여러 개일 때 하나를 없애겠다, 소거하겠다라는 뜻이죠. 소거를 하는데, 자, 둘 중에 하나를 하셔야 돼요. 자, 최고차항을 소거하거나 아니면 상수항을 소거하시면 됩니다. 이게 최고차항 소거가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. 그때는 상수항을 소거시키는 거야. 네, 이 문제는 최고차항을 소거시키기 쉽게 나왔기 때문에 최고차항을 소거하겠습니다. 그래서 x 대신에 알파를 대입하기 전에 위에 읽어보니까 서로 다르대요. 서로 다르대. 자, 여튼 이제 x 대신에 알파 대입하니까 알파 제곱 플러스 k 알파 뿔 삼은 영과 알파 제곱 뿔 삼 알파 뿔 k는 영을 연립할 건데요. 자, 그래서 지금 알파 제곱이라는 최고차항 소거하는 게 쉽나요? 아니면 삼이나 k라는 상수항을 소거시키기가 쉽나요? 당연히 최고차항이죠. 여기에 상수항 소거시키려면 여기는 k 곱하고 여기는 삼 곱해야 되니까. 자, 그럼 위에 식에서 아래 식을 빼줄게요. 자, 그러면 알파 제곱은 없어지고 k 알파 마이너스 삼 알파, k 마이너스 삼의 알파요. 삼 마이너스 k요. 는 영에서 k 마이너스 삼의 알파. 자, 얘는 마이너스로 묶으면 k 마이너스 삼은 영이라서 인수분해가 되죠. k 마이너스 삼 알파 마이너스는 영이면 두 가지야. 두 가지. 하나는 k는 삼 또는 알파는 일이요. 근데 만약에, 만약에 k가 삼이라고 해봅시다. k가 삼. 자, k 대신에 삼 넣어볼게요. 여기도, 여기도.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삼은 영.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삼은 영 되는데 아까 서로 다르다면서 서로 다르다면서 거짓말했네. 그러면 k는 삼은 안 되고 k는 삼이 안 되니까 반드시 알파가 몇이어야 돼요? 일이어야 돼요. 반드시 알파가 일. 그러면 k는 어떻게 구하냐? 알파라는 건 얘네들이 연립해서 나온 거죠? 그러면 위에 대입하든 아래에 대입하든 상관이 없어요. 그래서 알파 대신에 일을 위에 거에 대입하면 일 뿔 k 뿔 삼은 빵이다. 그래서 빵이야 빵이야 k.